자, 3번 문제입니다. 다음 곡선의 변곡점의 좌표를 구하시오. 자, 변곡점은 이계 도함수가 0이 될 때 변곡점이 생기죠. 자, 그러면 자, 일단 도함수를 먼저 찾겠습니다. 사인을 미분해서 코사인 x. 자, x는 미분해서 1 되죠. 자, 이계 도함수. 자, 마이너스 사인 x가 되고, 자, 상수는 없어지죠. 자, 요 이계 도함수가 0이 되는 곳, 요 범위 안에서 <clears throat> 자, 사인이 180도로 0이니까 x가 파이가 되네요. 자, 이게 변곡점 x 좌표입니다. Y 좌표는 처음에 식에 넣어주시면 되죠. 파이 집어넣으면 0, 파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파이. 따라서 파이 콤마 마이너스 파이가 변곡점의 좌표가 되고, 두 번째. 자, 두 번째는 자, <clears throat> 요거는 e에 어차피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자, 미분하게 되면 자, 이 x제곱 그대로 옵니다. 그죠? 요거 미분할 때 이제 요 지수 미분한 거 한번 곱해야 되니까 플러스가 돼요. 부호가 e의 마이너스 x제곱. 자, 얘는 없어지죠. 한 번 더 미분하겠습니다. 자, 얘는 또 그대로입니다. 그죠? 자, 얘를 미분하면 또 지수 미분한 거 한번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가 또 붙고요. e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되죠. <coughs> 자, 그러면 자, 얘가 0이 되려면 자, x가 0일 때 0이 되죠. 그러니까 이게 0이면 1 되고 0이면 1 되니까. 자, 그러면 0에서 이제 변곡점이 생기게 된다. 원래 이제 부호를 <clears throat> 확인하셔야 됩니다. 이게 x가 0보다 작을 때 이계 도함수의 부호, 0보다 클 때 이계 도함수의 부호 좀 확인하셔야 되는데, 자, 이가 e의 x제곱 마이너스 e의 x제곱분의 1이잖아요. 자, 0보다 작을 때는 뭐 2분의 1 생각하시면 됩니다. e의 2분의 1제곱 마이너스 e의 2분의 1제곱분의 1 하면, 자, 얘가 더 큰 값이 돼요. 0보다 작아집니다. 음수 범위 되죠. X가 그러면 0보다 클 때는, 자, 0보다 클 때는 뭐, <clears throat> 아, 2분의 1이 아니고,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0보다 작을 때 x가 음수면 이렇게 되잖아요. 마이너스 1을 넣었다 치면, e의 마이너스 1제곱 마이너스 e의 <coughs> 마이너스 1제곱분의 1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2가 돼요. 얘가 더 큰 값이기 때문에 0보다 작아지고, x가 0보다 클 때 뭐 1로 보시면 되죠. 1. 1로 보면 0이 되니까.
X가 1로 보면 2 빼기 2분의 1. 자, 요게 2.7 얼마니까 얘가 더 큽니다. 그죠? 이게 양수가 돼요. <clears throat> 따라서 변곡점이 맞다라는 거죠. 자, 이제 0을 넣어서 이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1 되고 1 되고 없어지고 1 남죠. 바로 변곡점이 0,1이 됩니다.